안녕하세요, CBA 여러분. 저는 인천팀의 신아름입니다. 저는 주연이의 지목을 받아서 이번 금식 기도 릴레이를 진행하게 되었어요. 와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일단 저는 지금 제 집에 옷방에 와 있습니다. 저는 이 공간을 되게 좋아하는데 햇살이 되게 잘 드는 곳이라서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핸드폰으로 여기서 셀카도 되게 많이 찍고 되게 좋아하는 공간이에요. 마음이 편해지기도 하는 공간이라서 이 공간을 소개해드리고 싶기도 했고, 그리고 여기서 한번 기도도 해보고 싶어서 촬영을 여기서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금식 기도를 1시간 정도 할 건데, 먼저 세 가지를 놓고 기도할 거를 말씀을 드리자면, 첫 번째는 우리 나라와 교회, 나라도 어렵고 교회도 어려운데 또 이제 그것을 놓고 가장 먼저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사역자분들까지 기도를 할 거고요. 두 번째로는 제가 속한 CBA와 또 저희 팀, 그리고 제가 속한 봉사기관을 놓고 기도를 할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저희 가정과 헌신 성공을 놓고 기도를 하려고 해요. 이렇게 세 가지를 놓고 기도하고 또 소감으로는 어땠는지 이따가 다시 이제 기도를 하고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. 기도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몰입을 잘 했는지 제가 정해놨던 시간보다 30분 정도 더 기도를 하고 왔어요. 그래서 그 정도로 몰입을 할 수 있어서 감사했던 시간이었고, 이번 헌신 기도를, 예, 금식 기도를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은 제가 영혼들을 사랑하지 못했던 것들을 발견했던 것 같아요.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고 하면서 그 사랑을 베풀지 못했던 것들을 또 알게 되면서 회개도 했던 것 같아요. 이제 제가 지목할 대상자가 두 분이 계신데, 한 분은 우리 강변팀의 송예진 영혼과 또 우리 인천팀의 임진성 형제님을 지목합니다. 두 분의 금식 기도 릴레이를 응원합니다. 성락교회 사랑합니다. 안녕.